안녕하세요. 아이언입니다. 오늘은 곧 청약을 시작하는 넥스트바이오메디컬의 기업 분석과 청약 정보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모가는 29,000원, 무지성 기관 투자자들에게 드리는 소중한 선물이라고 제목을 정했는데요. 왜 이렇게 이야기하는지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정입니다. 넥스트바이오메디컬은 8월 7일 수요일 청약을 시작하여 8월 8일 목요일 청약이 마무리됩니다. 실권주 청약이 진행되는 셀리드, 공모주 청약인 유라클, K3i, 전진건설 로봇과 청약 일정이 겹치는 상황입니다. 청약 시간은 이전 하이제날 MM의 청약 시간을 참고할 때 오전 8시부터 오후 4시까지 진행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환불일은 주말을 포함한 4일 뒤인 8월 12일 월요일입니다. 이어서 상장 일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한국투자증권에는 넥스트바이오메디컬의 상장일이 8월 20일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증권으로 진행되는 K3i도 상장 예정일이 8월 20일입니다. 즉, 두 종목의 상장 일정이 변경되지 않는다면 넥스트바이오메디컬과 K3i는 8월 20일 화요일 동시상장으로 진행이 됩니다. 수급이 분산될 수 있는 동시상장은 매우 큰 단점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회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넥스트바이오메디컬은 2014년 설립된 이후 내시경용 지혈제, 혈관색전 미립구 등을 개발해온 바이오 솔루션 기업입니다. 현재 품목별 매출 현황을 살펴보면 내시경용 지혈제가 매출의 88.59%를 차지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넥스트바이오메디컬은 내시경용 지혈제 판매 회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제품의 수출과 내수 비중을 살펴보면 수출 비중이 대부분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내시경용 지혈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몸의 소화기관인 식도, 위, 십이지장, 대장 등의 출혈이 발생하면 내시경을 통해 출혈 부위를 확인을 하고 원인, 위치, 상태에 따른 지혈을 하게 됩니다. 기존에는 물리적으로 상처 부위를 묶는 클립, 전기를 이용하여 지지는 전기 소작, 약물 주입 등의 방법이 주로 사용되었습니다. 넥스트바이오메디컬이 만들고 있는 내시경용 지혈제는 비교적 최근에 개발된 분말형 지혈제입니다. 제품 이름은 넥스트파우더 제품이고 소화성 궤양출혈, 소화기 출혈, 내시경 시술 후 출혈의 치료 및 예방 목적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지혈작용을 하는 파우더와 이를 내시경에 전달하는 카테터, 그리고 본체에 해당하는 스프레이 body로 구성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해당 제품은 재활용되지 않고 전부 일회용으로만 이용이 됩니다.
넥스트바이오메디컬에 따르면 넥스파우더와 같은 분말 지혈제는 넥스트바이오메디컬이 국내 최초로 개발하였고 글로벌 전체 3개 제품만 출시되어 있다고 합니다. 현재 시장에 출시된 제품을 살펴보면 넥스트바이오메디컬을 제외하면 모두 미국 회사입니다. 미국 출시 기준으로 볼 때 쿡메디컬의 호모스프레이가 제일 먼저 출시되었습니다. 파우더형 제품의 작동 방식을 가장 먼저 출시된 호모스프레이의 자료를 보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처럼 출혈이 발생한 부위에 다량의 분말이 도포가 되고 도포된 분말은 혈액 속에 있는 수분을 흡수하며 상처 부위를 견고하게 덮게 됩니다. 이렇게 생긴 장벽이 더 이상의 출혈을 막아주는 것입니다. 실제 사용 영상을 살펴보면 출혈이 발생한 부위에 분말형 지혈제를 도포하였고 도포한 지 72시간이 지나면 지혈제도 사라져 있고 지혈도 깨끗하게 성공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넥스트바이오메디컬의 넥스파우더 제품은 타사 제품 대비 최소 10배 이상 점착력이 높고 혈액이 있는 출혈 환경에서만 작용을 하는 타사 제품과 달리 수분에 의해서 작용을 하여 출혈이 적거나 없는 부위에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앞에서 소개한 호모스프레이의 자료를 보면 H2O 물에 반응하는 것으로 나와 있긴 합니다. 다만 충분한 보호막이 형성되기 위한 수분의 양이 다른 것 같습니다. 넥스파우더 제품은 수분에 의해서 작용하기 때문에 예방 목적의 신규 시장을 창출할 수 있고 약물을 탑재하여 전달할 수 있기에 향후 소화성 궤양 치료가 가능한 제품으로도 시장 진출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넥스트바이오메디컬 자료에 따르면 국내 최초 개발이고 글로벌 전체 3개 제품이 출시되어 있다고 했는데 제가 궁금해서 찾아보다 보니 CG바이오의 CG겔이라는 제품도 있었습니다. 생긴 것도 비슷하게 생긴 분말 형태의 내시경용 지혈제입니다. 작용 기전을 살펴보면 수분을 흡수하여 막을 형성하는 원리는 똑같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해당 기술은 2015년 신기술 인증을 획득한 기술입니다. 이런 점만 보면 넥스트바이오메디컬보다 조금 시기가 앞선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현재 내시경용 지혈제 시장을 살펴보면 클립, 전기소작, 약물주입과 같은 기존 내시경 지혈제 시장이 70%이고 파우더 지혈제가 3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넥스파우더 제품은 현재 파우더 지혈제 시장 중 17%의 점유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수익성 지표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넥스트바이오메디컬의 매출은 꾸준히 증가하고 있지만 아직까지 영업 손실과 당기 순손실을 지속되고 있습니다. 2023년 매출은 49억 원, 당기 순이익은 마이너스 75억 원입니다. 다만 올해는 매우 크게 개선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2024년 7월까지 매출은 61억 원이고 당기 순이익은 마이너스 10억 원입니다.
이어서 공모자금 사용 내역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공모로 모은 자금은 운영자금, 기타 자금으로 사용될 예정입니다. 자세한 사용 내역을 살펴보면 미국 FDA 승인 임상비용, 연구개발 및 인건비로 사용될 예정입니다. 이어서 공모가 산정 내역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넥스트바이오메디컬의 공모가를 산정하기 위한 가치평가 방법으로 순이익을 기준으로 비교가치를 산정하는 PER, PER 방식이 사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가치를 비교하기 위한 비교기업으로 코스닥 상장사인 MI텍, TNL, 파마리서치 등 3개 회사가 선정되었습니다. 3개 회사의 평균 PER는 18.76입니다. 여기에 2026년 발생할 것으로 추정한 순이익 303억 원에 연할인율 20%를 적용하여 주당 평가가액 41,784원을 구하였습니다. 여기에 30.6%의 할인율을 적용한 29,000원이 희망 공모가액 밴드 상단이 된 것입니다. 넥스트바이오메디컬의 추정 손익 계산서를 살펴보면 2023년에는 매출이 49억 원밖에 되지 않았지만 2026년에는 15.6배 늘어난 762억 원이 되고 당기순이익은 303억 원이 될 것으로 추정하였습니다. 추가로 2024년 7월까지의 공개한 매출을 살펴보면 2023년 매출을 이미 2024년 상반기에 넘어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2024년까지의 매출은 올해 추정치의 51.32%입니다. 지금까지 상황을 보면 올해 매출은 달성할 수도 있겠지만 2025년, 2026년에도 큰 폭의 매출이 증가해야만 가능합니다. 제품별 매출 추정을 살펴보면 내시경용 지혈제가 93%를 차지할 것으로 추정하였습니다. 추정한 근거를 살펴보면 임상시험 후 표준치료인 Standard of Care에 등재될 경우 판매량이 급격하게 증가할 것으로 예상하였습니다. 현재 표준치료에 등재되기 위해 278명을 대상으로 하는 임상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지역별 매출을 살펴보면 대부분의 매출이 유럽과 미국에서 발생할 것으로 추정하였습니다. 미국과 유럽의 예상 매출을 제일 많이 잡은 이유는 타 지역에 비해 내시경 지혈 건수가 압도적으로 많기 때문입니다. 유럽은 현재 파우더 지혈제 사용률이 8%이지만 점점 사용률이 늘어 12%가 되고 넥스파우더 제품의 점유율이 40%가 될 것으로 추정하였습니다. 미국 시장에서도 파우더 지혈제 사용률이 12%로 늘어나고 점유율이 40%가 될 것으로 추정하였습니다. 이렇게 공격적으로 높은 점유율을 예상한 데는 글로벌 판권 계약을 맺은 메드트로닉이 내시경과 관련된 부분을 선도적으로 준비하고 있었고 지혈제 부분을 넥스트바이오메디컬 제품으로 함께 홍보와 영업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중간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넥스트바이오메디컬은 내시경용 지혈제를 연구 개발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내시경용 지혈제 시장은 기존 물리적인 방법 주사가 70%, 혈액 등에 있는 수분을 흡수하여 보호장벽을 형성하는 분말 형태의 파우더 지혈제 시장이 30%를 차지하고 있는데, 넥스트바이오메디컬은 파우더 지혈제 제품인 넥스파우더를 연구 개발하고 있습니다. 경쟁사 제품에 비해 미량의 수분으로 지혈이 가능하고 10배 이상 점착력이 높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런 특성으로 미세한 출혈 및 예방적 사용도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으며 사용 확장을 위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매출은 해외에서 대부분 발생하고 있으며 내시경 시술 횟수가 많은 미국과 유럽에서 미래 매출도 대부분 발생할 것으로 추정하였습니다. 현재 미국에서 표준치료 등재를 위한 임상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표준치료 등재를 위한 임상이 성공적으로 마무리되고 파우더형 내시경 지혈제 사용량이 늘어나고 넥스트바이오메디컬의 제품 점유율이 40%까지 늘어날 것으로 추정하여 공모가가 산정되었습니다. 현재 미국 시장 점유율은 17%입니다. 만약 예상대로 40%의 점유율을 달성하면 현재 공모가는 매우 저렴한 공모가가 되지만 표준치료 등재를 위한 임상이 실패하거나 내시경용 지혈제 사용량이 높아지지 않거나 점유율이 40%로 늘어나지 않으면 추정이 크게 어긋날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기관투자자 수요예측 결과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관투자자 수요예측 결과를 통해 확정된 공모가는 희망 공모가액 밴드 상단인 29,000원입니다. 이번 수요예측에는 1116개의 기관이 참여하여 356.95대 1의 경쟁률을 기록하였습니다. 경쟁률이 낮아 보이지만 단순히 경쟁률만 평가하면 안 됩니다. 이는 헛성 청약 방지의 영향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먼저 2023년 6월 말 이후 수요예측에 참여한 기관수부터 비교하면 넥스트바이오메디컬의 수요예측에 참여한 기관수는 상대적으로 적은 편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어서 기관 투자자 수요예측 분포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관 투자자들의 수요예측 분포는 밴드 상단에 제일 많이 몰렸습니다. 수요예측 분포를 건수 기준 그래프로 살펴보면 상단 초과가 30.53%, 상단이 52.11%, 중간이 0.63%, 하단이 0.9%, 하단 미만은 15.81%입니다. 상단 초과와 상단이 많기도 하지만 하단 미만이 15.81%나 되었습니다. 이렇게 적지 않은 분포가 하단 미만에 몰렸는데 공모가가 상단으로 결정된 것은 조금 아쉽습니다. 이어서 수요예측에서 가장 중요한 의무보유 확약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수요예측에 참여한 기관 투자자들은 건수 기준 1.58%, 수량 기준 2.86%의 의무보유 확약을 신청하였습니다.
수량 기준 기간별 의무보유 확약을 살펴보면 단기보다는 장기인 3개월, 6개월 의무보유 확약 신청이 많았지만 전체적인 규모가 크지 않기에 별 의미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의무보유 확약 신청을 2023년, 2024년 진행된 수요예측과 비교해보면 해당 기간 평균인 9.61%에 비해 상당히 낮은 수준임을 알 수 있습니다. LB인베스트먼트, 오상헬스케어보다 아주 조금 더 많고 시큐레터, 스톰테크보다는 조금 적은 의무보유 확약입니다. 이번 수요예측 결과를 경쟁률과 의무보유 확약의 좌표로 나타내면 넥스트바이오메디컬의 수요예측은 경쟁률도 낮고 의무보유 확약도 낮습니다. 좀 더 자세한 비교를 위해 허수성 수요예측 방지 이후 수요예측 중 비슷한 규모인 KNR 시스템, 코칩, 하스, PNS 미케닉스와 비교해 볼 경우 경쟁률, 참여 기간수, 의무보유 확약 모두 제일 안 좋은 수치입니다. 넥스트바이오메디컬의 수요예측 결과는 안 좋은 결과로 볼 수 있습니다. 이어서 청약정보와 청약증권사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공모에선 우리 사주조합의 3%의 주식이 배정되었습니다. 넥스트바이오메디컬의 정규 직원 수는 65명이고 1인당 평균 배정 규모는 462주, 약 1,338만원입니다. 그리 큰 규모의 배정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일반 청약에서 일반 청약자에게 배정된 비율은 25%입니다. 금액으로는 73억 원입니다. 규모가 매우 작은 편입니다. 이번 청약의 균등 배정 주식수는 12만 5천 주입니다. 최근 공모주 청약자 수가 감소하긴 했지만 배정 주식수가 적기에 균등 배정으로 2주 이상 받기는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청약은 한국투자증권 단독으로 진행이 됩니다. 한국투자증권은 청약기간 중 비대면 계좌 개설하시면 청약이 가능합니다. 청약 수수료는 2,000원이 있습니다. 이번 청약에서 가장 낮은 일반 50% 등급의 경우 최대 4,000주를 청약할 수 있습니다. 4,000주의 청약 증거금은 5,800만 원입니다. 이번 청약의 최소 단위 청약은 20주입니다. 20주의 청약 증거금은 29만 원입니다. 이어서 상장일 유통물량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넥스트바이오메디컬은 공모가 29,000원 기준 상장 시가총액이 2,322억 원입니다. 규모가 작은 회사는 아닙니다. 상장일 유통가능 비율은 높은 편인 44.49%이고 시가총액을 반영한 상장일 유통가능 금액은 1,033억 원입니다. 기관 투자자들의 의무보유 확약 신청이 그리 높지 않았기에 최종 유통가능 비율과 최종 유통가능 금액은 크게 차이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실제 배정에 따라 큰 폭의 차이가 있을 수 있는 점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의무보유 확약 전 상장일 주체별 유통물량 비율을 살펴보면 기존 주주가 72.78%, 일반 청약자가 7.02%, 공모기관이 20.21%입니다. 상장일 매각 가능한 기존 주주 비율이 72.78%로 매우 높은 편입니다. 금액으로 따져도 752억 원으로 상당히 큰 편이기에 청약하시는 분들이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상장일 매각 가능한 주주들을 살펴보면 한영 이노베이션 펀드 외 10곳의 벤처금융, 한국투자증권 외 5곳의 전문투자기관, 그리고 1% 이상 주주 12명, 기타 소액주주 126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상장일 매각 가능한 주주 비율을 살펴보면 1% 이상 주주 12명이 43.4%로 제일 많습니다. 그리고 기관 투자자인 벤처금융과 소액주주의 비율은 비슷한 수준입니다. 넥스트바이오메디컬은 소액주주 숫자가 126명으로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현재 비상장 플랫폼 거래 내역을 살펴보면 증권플러스 비상장에서 거래가 거의 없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102주가 거래되었습니다. 현재 주가는 30,100원입니다. 또 다른 비상장 플랫폼인 서울거래 비상장에선 거래 내역이 없습니다. 넥스트바이오메디컬의 소액주주분들은 일반 개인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어서 기존 주주분들의 취득단가를 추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18년 투자한 투자자분들의 취득단가는 7,167원, 2019년은 15,000원, 2021년에는 33,333원입니다. 2021년보다 이전에 투자한 분들은 취득단가가 공모가에 비해 상당히 낮은 수준입니다. 넥스트바이오메디컬은 임직원분들에게 부여한 주식매 선택권 스톡옵션이 있습니다. 의무 보유가 없고 공모가보다 낮은 가격으로 행사할 수 있는 물량이 3만 주가 있습니다. 공모가 기준으로 8억 7천만 원입니다. 규모가 크지 않기에 별 무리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상장 이후 보통주로 전환될 수 있는 전환사채 우선주는 없습니다. 넥스트바이오메디컬의 의무보유 확약 전 상장일 유통물량을 2023년부터 2024년 상장한 종목 유통물량과 비교해보면 컨텍 그리드위즈보다 조금 더 많고 오상헬스케어, LS머티리얼즈, 이노스페이스보다는 조금 적은 유통물량입니다. 2023년 6월 말 이후 상장 종목 유통물량과 비교해보면 오상헬스케어보다 조금 많은 수준이 될 것 같습니다. 넥스트바이오메디컬의 상장일 유통물량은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이어서 구주 매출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공모는 기존 주주가 자신의 주식을 매각하는 구주 매출은 없습니다. 이번 공모는 모두 새롭게 주식을 발행하는 신주 모집 100%로 진행이 됩니다.
이제 결론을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넥스트바이오메디컬은 내시경용 지혈제를 연구 개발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이번 공모에는 환매 청구권이 부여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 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공모의 장단점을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곳의 기술평가기관에서 AA 등급을 평가받은 점, 신약 개발은 아니지만 바이오 종목으로 분류될 수 있는 점이 장점입니다. 하지만 최근 상장의 분위기가 좋지 않고 동시상장으로 진행이 되는 점, 2026년 추정 순이익을 기반으로 공모가를 산정한 점, 상장일 유통물량의 규모가 매우 큰 편인 점, 기존 주주 비율이 72.78%나 되는 점이 단점입니다. 상장의 결과는 알 수 없지만 상장의 열기가 주춤해졌습니다. 넥스트바이오메디컬은 그리드위즈와 이노스페이스 사이의 유통물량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수급이 중요한 상장에 동시상장으로 진행되어 수급이 분산될 가능성이 있고, 넥스트바이오메디컬은 기존 주주가 많고 규모가 큽니다. 여기에 환매 청구권도 없기에 버티시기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점을 감안하면 청약을 권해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기술력은 좋아 보이지만 수급이 좋지 않은 소중한 종목, 수요예측에 참여한 기관 투자자분들에게 오롯이 선물 드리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넥스트바이오메디컬은 공모가 29,000원이 기준가격이 되고 상한가 400%는 11만 6천원, 하한가 60%는 17,400원입니다. 그럼에도 청약을 결정하신 분들에게 최상의 결과 있기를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후원회원 여러분들의 후원과 구독자 여러분들의 Super Thanks, 댓글을 통한 따뜻한 격려를 통해 제작되었습니다. 항상 고맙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권유가 아니며 투자는 오롯이 투자자의 판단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